어, 안녕하십니까. 샤넬부동산 조부장입니다. 아, 삼목선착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 그래도 되게 좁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주, 주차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 어, 영종도 꽤 오래 살았는데 처음 와봅니다. 어, 신도랑 장봉도 갈 수 있는 배가 있고, 시도랑 모도는 신도에서 연결돼 있죠. 어, 어, 그쪽으로 들어가는 차들 지금 대기 중에 있네요. 배가 아직 들어오진 않았고요. 어, 매표소입니다. 어, 매표소에 들어가 보면, 아, 연육교 착공 확정. 이쪽으로 보시면 어, 배가 들어가는, 배가 도착하는 곳입니다. 차를 이쪽으로, 차를 뒤로 넣으시려고 그러나 봐요. 자, 이렇게 바다입니다. 저 멀리 보이시는 데가 신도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횟집 뭐 이런 것도 조그맣게 있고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신도로 넘어가는 데는 크게 무난하게 지장 없고요. 자, 그 예타 면제됐던 영종도에서 어, 다리가 생긴다는 저 신도로 연결되는 그 다리가 지금 한 천억 정도 예산으로 들여서 올 봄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 삼목선착장에서 샤넬부동산 조부장이었습니다.